예, 안녕하세요. 아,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어, 지금 리뷰할 제품은 VFC 에이치케이 사일육 지비비 시리즈에 사용이 가능한 스틸 볼트 캐리어 세트입니다. 얼마 전에 리뷰한 VFC 에이치케이 사일육 에이 파이브에도 호환이 되고요. 어, 사실상 뭐 나오기는 그 VFC 에이치케이 사일육 에이 파이브 전용으로 사실 나오긴 했어요. 근데 구형 옛날 사일육 시리즈에도 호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제품이고요. 박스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쇳덩이로 되어 있어요. 순정하고 비교할 거지만 순정도 그 볼트 캐리어가 걸리는, 스토퍼가 걸리는 부분은 스틸로 되어 있는데 얘는 아예 통째로 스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스틸, 다 스틸. 물론 노즐은 스틸 아니고요. 예, 일부 부속은 스틸이 아닙니다. 노즐도 강화된 그 노즐이라고 얘기하고요. 아, 그 다음에 이 스틸 볼트 캐리어에는 엠피에이에스 기능이 그대로, 어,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채용되어 있고요. 어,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돌려서 파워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어느 정도 범위 안에서 가능하고요. 그런 장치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되게 뭐 일단 가벼운 편인데요. 어, 재질은 에스케이디 열처리강 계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그 내구성이 높고 가볍다는 게 특징입니다. 가볍다 해도 그래도 순정보다 무겁긴 해요. 하지만 좀 이따 재보겠지만 순정보다 약간 무거운 정도입니다. 이게 또 너무 무거우면, 제가 누차 말씀드렸듯이 볼트 캐리어가 너무 무거우면 이 뒤로 작동되는데 문제가 생겨요. 즉 날씨가 조금이라도 추우면 작동이 제대로 안 되는 그런 현상이 나올 수 있어서 얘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스틸로 만들었지만 에스케이디 십일, 에스케이디 계열에다가 열 처리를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무게가 상대적으로 가볍습니다. 그래서 가볍다는 게 굉장히 큰 특징이기도 하죠. 어, 오늘 볼 내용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과연 이것을 어, 순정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 느낌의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작동성에 어떤 차이가 있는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그냥 기존 제품에 볼트 캐리어 빼고 장착하시면 되고요. 가끔은, 아주 가끔은 후가공이 필요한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근데 최근 거는 아마 그런 경우가 좀 드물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점은 좀 참조하시고요. 자, 순정하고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순정이고요. 아, 그 다음에 요게 스틸입니다. 스틸하고 순정은 외형상의 차이가 없어요. 외형상에 봤을 때는. 하지만 재질 자체가 아예 다른 거고요. 얘는 보시다시피 바디는 스틸이 아니고 이 스토퍼 부위, 스토퍼가 걸리는 부위는 스틸이죠. 그래서 몇 개만 스틸이고요. 이 윗부분하고. 예, 대부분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노즐도 보면 노즐 얘하고 얘하고 노즐의 그 내구성 차이가 있다 그래요. 근데 잘 보시면 노즐의 내구성 차이도 있지만 어, 여기 구조도 틀립니다. 그 탄입, 그 가스 인입구 부분이 얘는 구멍이 두 개인데 비해서 얘는 하나, 이런 식으로 변화되어 있죠. 예, 그리고 얘는 엠피에스 기능이 없고 얘는 엠피에스, 엠피에이에스 기능이 있죠. 엠피에이에스요. 예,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고 무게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순정입니다. 이백십오 그램이고요. 순정은. 이번에는 스틸 볼트 캐리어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백오십육 그램입니다. 아, 그래서 얼마 안 나요. 불과 한 삼십 그램 정도의 차이밖에는 안 납니다. 굉장히 많은 차이가 아니라 굉장히 차이가 별로 없다는, 예, 이런 특징이 있네요. 자, 일단 스틸 볼트 캐리어로 바꿨고요. 사실 스틸 볼트 캐리어 말고 순정 볼트 캐리어는 쏴봤기 때문에 굳이 쏘진 않겠습니다. 스틸 볼트 캐리어 지금 좀 전에 제가 다시 순정을 쏴봤고요. 이제 스틸 볼트 캐리어로 바꿨으니까 지금 느낌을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교체했고, 가스도 동일하게 앞에서 테스트했을 때 퍼프디노 가스를 썼기 때문에 여기도 동일하게 퍼프디노 가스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볼게요. 볼게요 한번. 오, 어, 확실히 셉니다. 확실히 세요. 그러니까 어, 순정 볼트 캐리어를 넣었을 땐 그냥 어, 그 이것도 약하지 않다 그런 느낌인데, 어, 스틸을 넣으면, 스틸 볼트 캐리어 넣으면 확, 확실히 세다는 느낌이 확 옵니다. 예, 확실히 세요. 오, 연발로 가겠습니다. 오, 오, 괜찮네요. 작동성이 뒤처지거나 하지 않고요. 어, 똑같이 나갑니다. 같은, 아, 압력으로 나가고요. 그래서 어, 특별하게 기화력이 떨어지거나 이런 느낌도 없습니다. 야, 이거 독특하네. 예, 그리고 지금 별다른 가공을 하지 않았고요. 그냥 원래 있는 상태로 넣습니다. 아, 다만 엠피에이에스 기능은 사실 쓸모는 없습니다. 쓰실 필요 없고요. 손대지 마세요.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원래 상태대로. 오. 자, 요번엔 뭘 테스트 하려고 그러냐면, 어, 지금 탄창이 좀 차가울 거예요. 막 쏘고 나서 이십일 점 팔 도 데피긴 했는데 이십이 점 삼 도. 이게 낮은 겁니다. 저번에도 설명했지만, 아, 이번에는 스틸 볼트 캐리어를 넣은 상태에서, 아, 여기 어떻게 지금 가스가 <laughs> 조합되어 있냐면 조금 놀라, 놀라실 수도 있는데, 마루이 가스 가득 채우고 그린가스를 추가로 넣은 상태입니다. 그린가스가 한 이 초 정도 들어간 상태고요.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반응이 나오나. 과연 작동이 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작동이 되면 좋겠는데. 자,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나가네. 어, 진짜 쏴. 어, 문제없이 나갑니다. 아, 대신 지금 제가, 아, 아니구나. 가스를 그린가스가 아니라 레드가스를 섞었네요. 레드가스를 이 초 정도 섞었습니다. 마루이 가스에다가. 오, 굉장히 잘 나갑니다. 근데 어, 좀 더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야, 마루이 가스를 메인으로 썼는데. 네.
어, 심지어 연발까지 됩니다. <laughs> 아, 이게 뭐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지? 여태까지 VFC 거 쓸 때 마루이가스에다 그린가스 섞어도 작동이 잘 안 될 거라고 그린가스만 써야 된다고 열심히 설명했는데, 어, 됩니다. 이게 과연 이, 이 제품의 설계가 좋아서 그런 건지, 에이치케이, VFC HK 사일육 그 에이 파이브가 설계가 좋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가 멍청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 나가네요. 아, 잘 나갑니다. 이야, 독특하네. 아, 일단 지금 현재 십팔 점 구 도까지 떨어졌어요, 탄창이. 다시 한번 쏴보겠습니다. 똑같은 상태예요, 가스는. 아, 계속 나가네. <laughs> 이거 미치겠네. 아, 현재 십팔 점 일 도입니다. 십칠 점 오 도, 십육 점 오 도, 십육 점 사 도. 네, 자꾸 떨어지고 있어요. 자, 또 삼 차 테스트 또 해보겠습니다. 과연 나갈 수 있는지. 아우, 잘 나가요. <laughs> 어씨, 계속 나가네. 지금 현재 십육 점 팔, 십육 점 이, 십육, 십오 점 구, 십오 점 칠, 와, 막 계속 떨어지네요. 자, 또 가보겠습니다. 아, 또 나가네. <laughs> 물론 가득 채우진 않았어요. 가득 채우진 않았는데 또 나가네요. 십칠 점 이, 십사 점 구, 예, 십사 점 팔. 아, 이거 지금 엄청 차가운데, 이게 지금 마루이가스에다가 레드가스를 일, 이 초 섞었다고 지금 이게 나간다는 것 자체도 웃기지만, 아, 제가 예상했던 대로 마루이가스를 가득 채우고 그린가스를 넣었을 때 사용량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좀 더 안정적으로 탄이 나가고요. 예, 이거 봐요. 예, 요게 이제 끝난 거죠. 아, 진짜 잘 나가네요. 아, 결론을 내자면 지금 볼트 캐리어 스틸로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무게가 진짜로 가볍기 때문에, 심지어 지금 보셨죠? 마리가스에다가 마리가스를 풀로 찌르고 거기다가 그린가스 조금만 섞는, 섞었는데, 그러니까 레드가스 조금만 섞었는데 이 초 정도만. 근데도 지금 문제없이 계속 작동이 됩니다. 대략, 어, 제가 세보, 가상적으로 세보면 한, 어, 두 탄창 넘게 쏜 것 같아요. 되려 더 압력이 밀도 있게 나가는 것 같고요. 마지막 발까지 큰 문제 없이 다 당겨지는 것 같아요. 되려 마리가스에다가 추가로 넣었을 때는. 물론 날씨가 추우면 이 방법을 쓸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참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고요. 끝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제품으로 다시 한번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